자, 우선 밴은 카직스, 카사딘, 제이스, 티모.
제이슨은 왜 밴하는 건가요?
제이스를 밴하는 이유, 근데 지금 계속해서 신짜오를 먼저 밴이 되는데,
갬빗 게이밍이 역시 M5 대단합니다.
티모 지금 처음으로 <laughs> 밴이 됐죠.
저번에 됐잖아요, 이 경기에서.
네.
네, 그렇죠. 하여튼 저 그 경기를 못 봐서 다운을 받아놨는데 아직 못 봤거든요. 얼마나 잘했길래 이렇게 밴이 잘 되는 건가요?
네, 저는 도미니언밖에 모릅니다. 도미니언 외에는 물어보지 마세요.
말이 안 통하는 이름은?
네.
판테온, 앨리스, 이거 저격 밴 느낌.
지금 판테온도 굉장히 좋은 밴입니다, 지금.
이렇게 가면은 흔히 말하는 좋은 것들
지금 카직스, 제이스.
다 살 수 있죠.
지금 카직스가 전판부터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카직스는 자기가 이제 파란팀 입장에서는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카직스를 굳이 밴을 하진 않죠. 이걸 알아차려서 보라팀은 카직스를 밴은 반드시,
아, 파랑팀에서 올라프. 여러분 진짜 멋있는 카사딘.
이런, 카사딘이 있나요, 지금? 카사딘을 볼 수가 있나요, 지금? 제이스가 남았죠?
제이스.
자, 제이스를 밴을 왜 하는지는 이 경기를 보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근데 이러다가 카사딘을 왜 밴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더 두렵네요.
하지만 지금 제이스는 그나마 카사딘과 상대할 만하죠. 적중률만 좋다면. 자, 좀 확인을 좀 빨리 <laughs> 눌러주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죠? 감사합니다. 말을 들으셨는가?
<laughs>
지금
뽀삐가 진짜 오랜만에
알리스타와 뽀삐인데,
얼굴 나오는 것 같네요.
알리스타, 뽀삐는 지금 이 두 챔피언은 지금 볼라인은 절대라고는 하긴 좀 그런데 볼라인은 거의 서지 않는 챔피언인데,
그렇죠.
글쎄요, 이렇게
뽀삐 왜 사라졌다고 생각하시나요?
뽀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렇죠. 카사딘이
아, 진짜 저 카사딘을 왜 밴 안 하는지 저
남았는데 왜 보라팀은 카사딘을 가지고 가지 않았을까요?
왜 안 가져? 진짜 카사딘 말도 안 됩니다. 손가락 3개만 있으면 돼요.
지금 파란 팀이 지금 2팀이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질리언.
질리언은 절대로 뛴다고는 일단 처음으로 이제 뛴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뛰는 용도가 아니라 카사딘과 제이스를 살려주면 이제
<laughs> 그때 봤죠? 한 대회에서.
그렇죠. 하이머딩거 볼라인. 자, 볼라인이 너무 일찍 나왔습니다 지금. 이러면 얼마든지 이제 원거리형 딜러, 원거리형 마법형 챔피언이 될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베인 나오면 좋겠습니다.
아,
<laughs> 베인이 저기서 나오네요.
베인이 나오네요 결국. 자, 이러면 보라팀은
제드.
그렇죠. 지금 화력, 순간적인 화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좀 꾸준히 넣을 수 있는 AD형 데미지. 자, 이러면 다리우스가 굉장히 이제 좋은 선택일 것 같은데 다리우스를 선택하진 않네요. 지금 아무무 선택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는 AD형 챔피언이 필요합니다. 지금
그렇군요.
아무무는 정말 아닙니다. 아무무는
아, 픽해버리네요.
있어요.
개인적으로 보라팀 조합이 많이 꼬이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알리스타가 선 아이템으로 횃불을 가져가는 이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50, 카르마.
그렇죠. 지금 50도 정말 좋은 챔피언인데 이때까지 나오지 않은 게 정말 신기했는데,
생각해보면은 제가 도미니언 솔로 큐를 돌리면서도 50이 잘 안 보이더라고. 근데 밴이 잘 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밴은 이제 정말 이제 거의 필연적으로 50은 밴이 됩니다. 최근 들어서 워낙 이제 W스킬 분신술을 통해서 현란한 이제 움직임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코르키, 트린,
아니죠. 지금은 좀 강력한 볼라인이 필요합니다. 제이스가 볼라인 갈 수도 있지만
카타?
지금 카타리나 지금 파란팀 조합 굉장히 정말 이제
와, 진짜 멋이네요.
한 명을 어떻게 정말 이건 뭐라고 <laughs> 이야기를 정말
돌고 돌고 돌고
데미지라면 이제 첫 번째라면 이제 서로가 할
돌고 돌고 구르고 쏘고 날고.
그렇죠. 이러면 보라팀 케일이 나왔죠. 케일이 나왔는데 케일이 이게 과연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파란 팀에 일단 한 챔피언이 잡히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부터 위험해지기 때문에 케일이 top라인 올라가는 것도 좋은데 지금 보라팀의 경우 이제 제이드를 제외하고는 봇라인은 마땅한 챔피언이 없죠.
그렇다고 제드가 봇을 가기에도 좀 그렇죠.
아니, 제드 봇라인 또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니, 조합상.
좋아. 근데 지금 조합은 어차피 지금 보라팀은 꼬였어요. 지금 정말 꼬여. 지금 알리스타, 뽀삐, 아무무 이런 식의 이제 AP형 챔피언이기 때문에 <laughs> 글쎄요 지금.
일단 30초를 기다린 뒤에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조합상 보면은 파랑팀이 말도 안 되게 많이 유리한 것 같습니다.
근데 유리한데 지금 파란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탱커 어느 정도 저 일선에서 이제 적의 공격을 맞아줄 챔피언이 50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보라팀이 얼마나 운영에 따라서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너무 파란팀은 공격적이에요. 그러니까 전경기에서 이제 만약에 신지드가 없었더라면 과연 제이스나, 아니, 카직스나 제드가 그런 충분히 이제 활약을 펼칠 수 있었느냐 와 같이 지금 파란팀은 조금 불안 요소는 그겁니다. 지금 일선에서 적의 데미지를 맞아주는 챔피언.
유리들의 천국라고
자, 그리고 보라팀은 <laughs> 일단 볼라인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생각돼.
제드가 가느냐 케일이 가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데 <laughs>
아, 지금 밴 룬을 봤는데 파랑에 마젠을 꼈네요. 성장 마젠. 도미니언에서 마젠
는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다만 이제 스웨인 그리고 애니비아와 같은 챔피언이 아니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가 없죠. 알리가 0, 21, 0, 29, 1을 갔네요.
네, 알리스타의 경우 이제 0, 21, 9로 많이 가죠.
아, 0, 29, 1.
네, 그런 식으로 1을 두는 것은 이제 부활을
네. 부활이겠죠.
두는 거겠고, 개인적으로
그리고 계속 룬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케일이 정말 <laughs>
케일 보죠. AP인지 AD인지. AP.
AP죠. AP고 특성이 21, 9 최근 AP 쪽을 가고 있죠.
네.
자, 이러면 케일은 무조건 볼라인을 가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케일이 탑라인으로 가면 이제 전 챔피언이 마법 공격 쪽이기 때문에 파란 팀의 경우, 파란 팀은 근데 지금 그것도 지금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게, 파란 팀 같은 경우에는 방어 아이템을 먼저 맞추는 챔피언이 50밖에 없기 때문에 먼저 맞춰도 이제 크게 힘들지 않는 챔피언이. 그래서
50이 공격적인지 방어적인지 일단
50은 얼마든지 아이템 빌드를 통해서 이제 게임 내에서 충분히 이제 맞춰나갈 수 있죠.
특성 자체는 9, 21이네요.
아, 그럼 지금 선택 굉장히 잘했습니다.
룬은 AD를 끼긴 했는데 특성은 9, 21.
근데 AD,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뭐 룬은 뭐 기본적으로 파랑과 노랑은 이제 성장 뭐 방어력과 마방을 사용할 테니까 마스터 특성이 중요하죠.
아, 이거 그때 약판 이속룬 3개인데 하나는 2tier 이속 끼는 그걸 끼셨네요. 근데 이제 그 신발 없어져가 숫자가 올라가서 이거 효율이 더 안 좋아졌죠. 2tier 하나 끼는 거. 아, 스킨이 하나, 둘, 셋, 넷.
지금 그리고 소환수 주문을 보면 주둔이 보라팀은 하나, 파랑팀도 하나, 50이 들고 있죠.
또 하나.
보통 50들은 주둔 두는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유체화와 탈진을 많이 들었죠. 카타리나는 거의 반드시라고 할 정도로 이제 점화를 많이 드는 선택을 하니까. 그리고 제이스는 이제 유체화를 들었네요.
본라인을 아마 베인대 케일.
베인 대 케일은 정말 이제 <laughs> 만약에 이제 본라인 싸움이 벌어진다면, 근데 제이스 본라인도 뭐 생각 안 해볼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본라인이 과연 어떤 챔피언이 이제 본라인 1대1 싸움이 되는지. 네, 지금 네, 대진표는 제가 좀 이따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딩이 다 된 것 같고.
케일이 위에서 노네요. 아니겠죠?
네, 제이스 본 라인이네요. 제이스, 파란 팀은 제이스 본 라인, 그리고
아, 개인적으로 베인은, 아, 베인 템 보세요. 도란도란해요.
도란 선택은 좋은데 도란 방패는 이제 고유 지속 효과기 때문에 네, 고유 지속, 네, 겹치지 않습니다.
그러네요. 고유 지속 효과를 겹치지 않겠죠?
하나 선택은 굉장히 좋은데
해설진이, 네. 지금 50에 저 신발 자벨 하면 돈이 딱 떨어지는 저 아이템. 어떻게 생각하나요?
지금 확실히 이제 블루팀 같은 경우는 제가 초반에 얘기했다시피 탱커 일선에서 막아주는 이제 챔피언이 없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식의 처음에 이제 거인의 허리띠를 가면서 이제 얼어붙은 망치로 업그레이드 하겠죠. 지금 상황에서 굳이 태양불꽃 망토를 갈 필요까지도 없죠. 지금 전 모든 챔피언이, 모든 제드를 제외한 모든 챔피언이 마법 공격 쪽인데 지금 보라팀은 확정적으로 데미지를 글쎄요. 지금 알리스타와 아무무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여기서 지금 원거리 공격, 와! 역시, 자리, 아, 탈진을 벌써 저렇게 쓰면은 아쉽죠. 베인이 계속 깨알같이 때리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제드를 제외한 나머지 챔피언은 미니언 잡을 스킬도 없습니다.
아, 딜이 안 나옵니다, 딜이.
그렇죠. 지금 알리스타도 이제 횃불을 가는 이제 공격적인 선택을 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아무무 역시 거인 허리띠를 갔습니다. 지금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챔피언이 전무하기 때문에, 자, 이러면 이 상황에서 제이스는 봇라인에 갱킹이 언제든지 올 수 있겠다. 왜냐, 제드, 알리스타, 그리고 뽀삐 갱킹력이 뛰어난 챔피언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케일은 이제 봇라인 쪽에 오면 이제 중재라든지 그런 여러가지 스킬을 통해서 적군과 아군의 버프와 너프 스킬을 사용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제이스는 이제 조금 안정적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알리가 시야 안 보이는 곳에서 기다렸다 뛰어 들어가죠? 아, 알리 집을 안 갔다 왔나요?
아, 미니언 정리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주둔도 있죠. 지금 502 주둔이 있어서 이거는 지금 미니언이 쌓였다고 하더라도, 아, 자, 지금 글쎄요.
아,
다음 타임 이번에는 미니언이 도착하는 순간, 만약에 도착한다면 지금 굉장히 좀 아꼈는데, 아끼면서 한 타이밍 더 벌었습니다. 지금 아낀 게 결과적으로 지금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었고 시간도 더 벌 수 있고 <clears throat> 그렇죠. 제이스는 지금 본라인에서 이런 식으로 밀려서 좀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이스는.
지금 다시 한번 미니언 옵니다.
자, 지금 주둔을 사용해야죠. 지금
아, 궁들이 다 돌아왔죠?
주둔을 사용을,
못했어요. 아, 베인이 너무 빨리 넣고.
글쎄요. <laughs>
카타가 쿨이. 아, 카타 쿨이 돈 게 큽니다.
지금 주둔을 사용했다면 굳이 이렇게, 아, 지금은 혹시 점령하는 돈을 획득하기 위해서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자, 본라인은 서로서로 그렇게 지금 만약에 케일이 AP가 아니라 AS attack 속도라든지 이제 평타도 어느 정도 신경을 썼다면 지금 초반 6렙 이후로 이제 치열한 1대1 싸움이 나올 텐데 지금 AP 쪽으로 갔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가 이제 거리를 이제 좁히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제이스다 보니 이제 조금,
에휴. <laughs> 그렇죠. 아, 지금 보라팀이 상대 미드를 찌르러 왔습니다.
자, 50 지금 뭐 주둔이 있기 때문에 3명 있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잡을 수 있고, 자, 한 명 잡히기 시작하면 안 되죠.
아,
자, 이거는 지금 뽀삐가 아군을 위해서 양보를 했고, 그리고 베인은 파밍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아이템이 나와야 되는 원거리 딜러이기 때문에.
카타 팽이 돕니다. 아, 여기서 또 아무가 잡힙니다.
아, 지금 너무 불리하죠, 보라팀이.
그리고 최근 들어서 뽀삐는 사용하기 정말 까다로운 챔피언이 되었다고. 예전과는 달리 시즌2와는 달리 지금 시즌3에는 너무나도 좋은 챔피언들이 많이, 그리고 뽀삐와 극상성의 챔피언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지금 뽀삐는 너프를 당한 게 아니라 이제 챔피언들이 워낙 많아서 다른 이제 좋은 선택할 것들이 많아서 지금 뽀삐가 사용되지 않아지고, 그리고 횃불이란 뭐 아이템도 새로 나오면서 이걸 연구를 굳이,
그걸 띄우는데 후속 딜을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제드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드는 방어 아이템을 하나라도 가는 이 순간
아, 제드가 제일 먼저 넣고
지금 궁을 이제 아무무 궁이라든지 뭐 알리스타가 이제 땅을 쳐서 올려준다고 하더라도 후속딜이 정말 없고,
너무 너무 무기력합니다. 아, 뽀피템이 눈물 납니다. 광희의 검의 음전자 방토, 헤르메스 끝.
지금 글쎄요, 지금 어떤 아이템 선택을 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알리스타와 아무무도 지금 공격적인 아이템, 지금 일단은 태양불꽃 망토를 가는데 지금 중요한 것은 베인과 오공 딜도 딜인데 카사딘과 카타리나 딜을 막을 수 있는, 막을 수 없죠, 지금 알리스타와 아무무는.
아, 그리고 지금 뽀삐가 벽궁을 한 번도 성공한 걸 본 적이 없다는 게 좀 큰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오공은 계속해서 주둔 쿨이 계속 사용할 수 있고, 지금 공격을 하기 위해서 알리스타가 한번 주둔을 사용했는데 이제 다이브는 하지 못했고, 그래서 그렇죠. 뽀삐의 경우 이렇게 수가 좀 뒤틀릴 경우 데마시아 W 스킬인 데마시아 모범을 통해서 맵을 흔들 수가 있죠.
아, 다 따라옵니다.
하지만 다 보고 다 따라오고 있고, 지금 제이스는 그렇죠. 적극적으로 이제 싸움을 붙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템이 없거든요. 지금 뽀삐의 경우. 자, 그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제드가 끊기면 안 되죠. 지금 제드가 끊기는 것이 지금 부활로 이제 살아났습니다만, 자, 이런 식, 그래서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팀플레이 경기를 할 땐 랜턴과 마법공학 탐지기가 정말 필요하죠.
아,
생존과 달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먹지도 못했는데 보라팀 미드가 먹히고 있습니다. 준비판 됐고.
자, 그리고 볼라인은 계속해서, 그렇죠?
야.
자, 이거 도와주고 있으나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지금 그나마 지금 보라팀에서 지금 한번 흐름을 잡았습니다. 풍차도 이제 점령을 해야 되는데
아, 아무무.
지금 볼라인 또 점령 못하고 지금 점령된 것처럼 보이지만 중립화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둘째가라면 서러운 카사딘이 맵의 이곳저곳을 장악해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카사딘이 있기 때문에
아, 먹을 수 있을까요?
카사딘과 베인을 통해서 지금
아, 먹지도 못했어요.
그렇죠. 제이스. 지금 제이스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파밍한 상태에서 top line에 올라오면 여기서부터 엄청 무서워지는 거죠.
네. 아,
맷집도 되는 데다가 그리고 데미지 딜도 굉장히 무시무시하죠. 지금 보라팀의 골드, 이거는 지금 본라인에서 급히 올라와서 잡힌 건데 지금 골드 차이가 2000 골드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보라팀과 지금 제이스가 무서울 수밖에 없습니다.
무시무시하게 잡혔네요.
자, 이거 지금 502 주둔이 살아남아있기 때문에 자, 동수의 싸움에서는 충분히 지켜낼 수 있죠. 하지만 다만 면책 특권이 얼마나 잘 들어가는지.
주둔.
지금 뽀삐가
뽀삐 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드가 잡히면 그 후속 딜을 넣어줄 수 있는 챔피언이 없죠. 그리고 파란 팀이 적절하게 들어왔고,
아, 베인 무섭습니다.
자, 볼라인에선 또 한번 이제 제이스가 잡아냈고, 자, 그리고 좀 이제 파란 팀의 아이템 선택이 좀 의아한 게 지금 카사딘과 카탈리나가 지금 우글렛의 마녀 모자를 사용을 했는데 뭐 충분히 이제 워낙 CC기가 좋은 챔피언들이 많아서 이제 우글렛으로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을 버는 것도 괜찮은데 지금 마법형 제드를 제외하고는 마법형 챔피언이기 때문에 굳이 우글렛 마녀 모자를 빠르게 가는 것보다 횃불을 먼저,
네. 아, 카사딘한테 햇불.
아니 카탈리나구나. 지금 아직 PV 서비지.
아, 카타. 네.
PV 서비만 업데이트가 되었죠, 지금.
네.
만화재생 안 했죠.
아직 마젠이 없죠, 여기는.
네, 아, 예. 여기는 마젠이 안 사라졌죠, 지금.
예. 아, 마젠이 있죠, 아직. 네.
마젠이 사라진 줄 알았는데. 아, 지금 뭐. <laughs>
아, 물었는데 후속 딜이 없어요. 아,
지금 그리고 보라팀은 <laughs> 아이템 창을 보면 지금 조개 껍질이라고 불리는 음전자 망토가 이제 3개를 갔는데, 이렇게 되면은 베인은 감사합니다 입니다.
음전자 망토죠.
지금 뭐 태양불꽃 망토로 어느 정도 방어력을 갖췄는데, 지금 베인 킬 데스 상황을 보면 지금 3번밖에 죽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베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어 아이템을 올리면 베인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순간적인 폭딜이 아니면 이제 베인은 구르기를 통해서 이제 언제든지 뒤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강력한 순간적인 딜이 필요한데, 지금 뽀삐도 그렇게 성장을 하지 못했고요. 지금 뽀삐는 데미지 딜이 무섭지가 않습니다. 순간적으로 이제 지금 좋았네요.
우글렛.
네, 우글렛 좋은 선택이었네요. 지금 상황에서는.
<laughs> 아, 너무 무기력합니다.
네, 카사딘을 제가 정말 오랜만에 봐서 제가 이런 막말을 한 것 같네요. 지금 <laughs> 우글렛 정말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정말 좋죠.
네, 정말 좋은 선택이었네요.
카타도 우글렛.
그리고 카탈리나도 지금 저기서 지금 악마의 마법사를 보아서 횃불을 올릴 것 같고, 본라인에서도 지금 제이스가 한번 K를 제압을 했죠. 제압을 하고 또 시간을 벌어주었고, 자, 여기서
아, 무무의 붕대가 닿지 않아서 더블 킬이 나옵니다.
자, 이러면 보통 베인, 자, 일단 조합 자체가 <laughs> 지금 파란 팀이 너무 좋기 때문에 킬 데스 상황이 굉장히 좋은 거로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러면 좀 이걸 본 다른 팀은 일단 베인 또 밴을 해야 되나? 일단 카사딘은 무조건적으로 이제 카사딘을 파는 플레이어가 있다고 확인을 했으니까 카사딘은 무조건 밴을 해야 되고, 지금
네, 경기 이대로 끝납니다.
네.
15분 10초.
자, 다음 경기 엠별님 준비해 주시고요.